푸피야, 숙이 이모 왔다.
이모!
푸피 잘 있었어?
응, 이모 보고 싶었어.
티피야, 인사해야지.
저 사람이 누군데?
숙이 이모 있잖아.
그게 누군데?
푸피야, 숙이 이모 오셨다.
아이씨.
카톡하지 말고 나와서 말해.
아이씨, 왜 저래 진짜.
에? 얘가 왜 이럴까 정말? 숙이 이모 몰라? 자주 봤었잖아.
아, 몰라, 그냥 싫어. 저 이모 못생겼다고.
푸지 잘 지냈어? 많이 컸네.
시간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흐르니까요. 영영 어린아이로 지낼 순 없겠더라고요.
진짜 많이 컸네.
오셨습니까, 이모? 그간 건강하셨는지요?
이모는 건강하지. 푸제는 어디 아픈 거야?
아니요, 저 또한 매우 건강...
얼굴이 말이 아니네. 학교에서 맞은 거야? 누가 그런 거니?
아니요, 그런 게 아니...
뭐가 아니야. 한두 대 쳐맞은 게 아니구만.
예, 맞고 오겠습니다, 그냥.
오랜만에 오셨네요, 누나.
누나? 까분다 또.
향수 크리드 쓰시는구나.
뭐야? 어떻게 알았어?
크리드가 향이 세잖아.
야, 근데 너 왜 은근슬쩍 반말해? 너 그러다 뺀찌 먹어.
뺀지 안 먹을 거 아니까 이러죠.
귀엽네. 자.